안녕하세요. 성공적인 장기투자를 위해 정보를 나누고 공유하고 싶은 생각 채널입니다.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3월 주식거래 활동 계좌수가 4천만 개가 넘어섰다고 합니다. 주식 투자를 시작한 투자자분들이 그만큼 많아졌다는 의미일 텐데요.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소위 말하는 핫한 섹터나 종목에 투자하는 공부하지 않은 투자는 매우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주린이 분들을 위한 주식의 기본기를 다져줄 괜찮은 기사가 있어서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국내 주식 시장은 언제 시작해서 언제 끝나는가입니다. 주식시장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평일 오전 9시에 시작해서 오후 3시 30분에 끝이 납니다. 특별한 행사가 있는 경우에는 드물게 장시간이 바뀌기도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수능 때는 시작 시간과 마감 시간이 1시간씩 늦춰집니다. 그리고 주식을 거래하다 보면 오후 3시 20분부터는 체결이 안 되는 걸 경험하시게 되는데요. 이 시간대는 동시호가 시간대이기 때문입니다. 동시호가 제도란 주문을 모두 모아서 같은 시간에 주문이 접수된 것으로 간주해서 오전에는 장 시작 때, 오후에는 장 마감 때 모아서 체결을 시키는 제도를 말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주식은 어떤 원칙으로 체결이 되는가입니다. 투자를 하시다 보면 현재가로 주문을 넣었는데 주식이 체결이 안 될 때가 더러 있습니다. 주식의 체결 원칙은 바로 가격, 시간, 수량 순으로 체결이 되는데요. 가격을 비싸게 주문을 낸 사람에게 우선적으로 체결이 되고 같은 가격이면 시간적으로 먼저 주문을 낸 사람에게 우선권이 돌아갑니다. 만약 동일한 시간에 동일한 가격으로 주문을 했을 경우에는 더 많은 수량을 주문한 사람에게 우선권이 돌아간다고 하네요. 이건 저도 몰랐는데 저는 소량 주문한 사람이 더 먼저 체결이 되는 게 아닌가 했었는데 저도 하나 배워갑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동시호가 시간에는 모두 같은 시간에 주문이 접수된 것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시간 우선 원칙은 무시되고 가격과 수량 우선의 원칙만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정규장이 끝나면 거래를 못하는가에 대한 질문인데 정규장 시간 외에는 장전, 장후 시간 거래 혹은 시간의 단일가 매매를 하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장전 시간의 거래의 경우에는 오전에는 8시 30분부터 40분까지, 오후에는 15시 30분부터 16시 시간 내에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자신의 마음대로 가격을 정할 수는 없는데요. 장전에는 전일날 종가로, 장후 시간은 당일 종가로 거래가 된다고 합니다. 16시 이후부터는 18시까지 시간의 단일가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 이때는 금액이 고정되어 있지 않으며 시간의 단일가 매매의 특징은 주문을 넣으면 체결이 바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10분 단위로 일괄적으로 체결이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경험이 부족한 주린이일 경우에는 시간의 거래를 추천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투자자의 독자적이고 확실한 시세 예측에 의한 매매 거래가 아니라 남을 따라하는 뇌동 매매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도 아직까진 시간의 거래를 해본 적도 없기는 하지만 앞으로도 딱히 시간의 거래를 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주식을 사고 팔기 위해 가격을 제시하는 것을 호가라고 합니다. 이 호가를 부르는 방식에는 크게 지정가, 시정가, 조건부 지정가, 최유리 지정가, 최우선 지정가 등이 있는데요. 우선 지정가는 우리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자기 자신이 원하는 가격으로 주문을 내는 방식이고 현재 주식 가격이 내가 사고 싶은 가격보다 더 낮거나 내가 팔고 싶은 가격보다 더 높으면 그 가격에 체결을 해줍니다. 시장가 주문은 일단 빨리 사거나 팔고 싶다 할 때 이용하는 매매 방식으로 수량만 지정하고 가격은 지정하지 않는데요. 시장 가격대로 해달라는 거라 현재 가격으로 즉시 매매가 이루어지고 지정가 주문보다 먼저 체결이 됩니다. 조건부 지정가 주문은 지정가와 시정가 주문에 합쳐진 의미이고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 20분 정규 시장에는 지정가로 주문을 하고 이때까지 거래가 체결이 안 되는 수량이 있다면 3시 20분부터 시장가로 전환해 달라고 주문을 넣는 방법입니다. 최유리 지정가 주문은 종목과 수량은 지정하되 살 때는 최저가로, 팔 때는 최고가로 부르는 주문입니다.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가격으로 주문을 넣는 방법이기 때문에 체결이 안 될 가능성이 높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최우선 지정가는 반대로 주식 매수 시 가장 높은 매수 호가의 주문을 연결시키고 주식 매도 시에 가장 낮은 호가의 주문을 시키는 방법입니다. 매수할 때는 가장 비싼 가격에, 매도할 때는 가장 싼 가격에 파는 방법으로 주식의 물량을 빨리 매도해야 하는 상황에서 선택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주식 투자를 하기에 앞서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뭔가 꼭 기억해야 하거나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것들은 아니더라도 이런 사소한 정보들도 하나하나 알고 있으면 투자하는 데 반드시 도움이 되면 되었지 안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계속해서 시간이 나는 대로 틈틈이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너무 한 번에 무리하게 알려고 하는 것보다는 주식 투자에 소액으로 시작해서 점점 경험과 지식을 쌓아가면서 투자 금액도 자연스럽게 늘려가는 방법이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